자, 3번 A는 0보다 큽니다. B는 0보다 작죠. 그러면 A 빼기 B는 0보다 크고 0보다 작다고 했기 때문에 이걸 빼면 결국은 A-B의 부호는 플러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AB의 부호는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뿔마가 되기 때문에 제 몇 사분면의 점인가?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10번. 자, 10번은 지금 이 문제는 1차 함수인데요. 이 문제 가장 전형적인 문제죠. 지금 보면 이 그래프의 A의 값으로 그러면 요 A의 값이 지금 x 값입니다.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쳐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y는 마이너스 4x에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쳐넣으니까 y 값은 8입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너무 쉽다, 그죠? 자, 14번과 같은 14, 15와 같은 문제 형태도 굉장히 시험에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 지금 여기 보면 x의 값이 2입니다. 지금 보면 이 그래프는 지금 a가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이 쉽게 구해질 수 있죠. 그럼 x 값에다가 뭐를 넣어라? 2를 넣으면 자, 식이 어떻게 되느냐? Y는 4분의 3에 곱하기 2가 되니까 정답은 y는 2분의 3이 됩니다. 그러므로 a의 좌표가 완전히 완성이 되죠. 자, 그럼 a의 좌표를 한 번 더 적어보면 a의 좌표는 2, 2분의 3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점이 결국은 다시 요 그래프에 다시 속하게 되니까 y는 x분의 a에다가 x에다가는 2를 넣고 y에다가는 이런 식으로 대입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식을 넣어봅시다. 그러면 2분의 3은 2분의 a가 되죠. 여러분들 이런 식 구할 때 조금 전체적으로 잘 모르면 전체적으로 두 배 하면 되겠죠. 3은 a. 그러므로 a 값은 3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냐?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5번도 마찬가지죠. X분의 8의 그래프가 2, k를 지나니까 역시 y는 x분의 8에 x에는 1을 넣고 y에는 k를 집어넣으면 되죠. 그러면 k는 2분의 8이 되어서 k의 정답은 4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원하는 식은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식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A를 지난다고 했죠. 자, 그래서 원점을 지나는 직선은 y는 ax입니다. 그런데 2, 결국은 이 점이 2,4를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2,4를 여기다 역시 넣어야 되겠죠. x에 2를 넣고 y에 4를 넣으면 정답은 a가 뭐가 되느냐? 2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은 y는 2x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됩니다. 제가 볼 땐 15번 문제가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나오는 문제는 2학년 문제가 되겠죠. 여기서 자, 우리가 y는 ax 더하기 b에서 a는 선생님 뭐랬죠? 기울기를 나타냅니다. B는 y절편입니다. 이것만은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을 하라고 했죠. 자, 그러면 3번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2라고 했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b 그래프가 되겠죠. 그런데 이 점이 3, 마이너스 1을 지남으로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6 더하기 b. 그러므로 b의 값은 얼마가 되느냐? 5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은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라는 식으로 밝혀지겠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6번과 같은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그래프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6번 2, 마이너스 1과 4, 5를 지나는 어떤 그래프를 구하려고 하면 이 두 점을 보고 여러분은 기울기를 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기울기는 x의 변화량 분의 y의 변화량이기 때문에 2가 4로 바뀌었습니다. x를 보면 그러면 증가했죠. 몇 칸? 플러스 2 증가했죠. 그 다음 y의 값을 살펴보면 y는 마이너스 1이 5로 바뀌었죠. 역시 증가했다. 몇 칸? 6칸 증가했습니다. 그러므로 기울기 값은 얼마다? 3입니다. 이런 식으로 두 점을 보고 이렇게 기울기를 구할 줄 아는 방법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식은 y는 기울기가 3이니까 3x 더하기 b가 되겠죠. 그러면 이 두 개의 점 중에서 아무거나 1번이나 2번 중에 아무거나를 여기다 쳐넣으면 됩니다. x에 저는 1번을 넣어볼게요. x에 2를 넣고 y에 마이너스 1을 쳐넣는다고 생각을 하면 마이너스 1은 6 더하기 b가 되죠. 그러므로 b의 값은 마이너스 7이 됩니다. 그러므로 최종적인 정답은 y는 아까 3x, 그 다음 마이너스 7이 되겠죠. 정답은 3번이 정답입니다. 이 문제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10번 다음 1차 함수식을 구하면, 자, 역시 이 문제도 굉장히 전형적인 문제죠. y절편이 3이니까 y는 ax 플러스 3이 되겠죠. 그런데 지금 힌트로 하고 있는 점이 지금 보다시피 5, 마이너스 1이 힌트로 되어 있죠. 그럼 역시 x에는 5를 넣고 y에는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은 5a 더하기 3. 그러므로 a의 값은 마이너스 5분의 4가 되겠죠. 자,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이 완성이 됐죠. y는 마이너스 5분의 4x 더하기 3이라는 식이 완성이 됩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런 문제는 굉장히 쉬운 문제죠. 그죠? 자, 11번은 여러분들 좀 개념을 알아야 되는 문제인데요. Y는 ax 더하기 b 그래프가 있는데 이 그래프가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했다고 했죠. 그러면 이 식에 여러분은 마이너스 4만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그런데 이 식이 결국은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 식이 y는 2x 그래프와 똑같아졌다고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a는 뭐가 되면 됩니까? 2가 되어야 y는 2x가 될 거고 요 뒤에 있는 b 빼기 4는 결국 0이 되어야 되겠죠. 그러므로 결국 a의 값은 2가 되고 b의 값은 4가 됩니다. 그러면 밑에서 보면 다음 그 식이 요 그래프가 되었답니다. 그러면 y는 결국 그 식은 2x 플러스 4가 되겠죠. 그런데 이 그래프가 원점을 지나게 하려면 x축의 방향으로 어느 만큼 평행 이동되어야 하는가? 그러면 이 그래프를 잠시 그려보면 x절편이 마이너스 2죠. y절편이 4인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가 원점을 지나게 하려면 했으니까 x축으로 어느 만큼 이동해야 되는가? 그럼 x축으로 요만큼 이동해야 이게 원점을 지나겠죠. 그러므로 정답은 x축으로 플러스 이만큼, 플러스 이만큼 이렇게 이동해야 원점을 지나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볼 때는 이 12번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약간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자, 지금 보면 직선 L과 평행하고 했죠. 그러면 직선 L, 요 직선 L을 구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럼 직선 L은 우선 먼저 구하면 이 y는 지금 y절편이 2다, 그죠? 그러므로 ax 더하기 2인 그래프입니다. 그런데 이 점이 지금 보다시피 1,1을 지나죠. 그럼 1,1을 여기다가 쳐넣으면 1은 a 더하기 2가 되어서 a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L이라는 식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런데 이 그래프와 L이 아니라 평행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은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은 y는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하면 기울기가 어떻다? 같다. 여러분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직선이 평행하면 기울기는 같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ax 더하기 b인 그래프가 되겠죠. 나중에 우리는 이제 요 그래프를 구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힌트를 보면 직선 M과는 Y절편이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직선 M을 보면 이 직선을 일단 보면 지금 Y절편이 안 나와 있죠. 그죠? 그럼 이 직선을 구해야 되겠다. 그죠? 그럼 지금 보면 이 직선은 가만히 보면 자, 기울기를 한번 볼까요? 마이너스 2가 1로 바뀌었으니까 지금 X축의 변화량은 지금 얼마를 바뀌었습니까? 지금 3칸 바뀌었죠. 그러면 3분의, 그 다음에 지금 Y축은 그동안 하나가 이동이 됐죠. 그러므로 3분의 1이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자, 우리가 요 M이라는 직선을 구하면 기울기가 방금 3분의 1이랬으니까 3분의 1x 더하기 b 그래프가 됩니다. 근데 역시 이 점은 1,1을 지나고 있죠. 지금 보다시피. 그러면 역시 x에 1을 넣고 y에 1을 넣으면 1은 3분의 1 더하기 b. 그러므로 b의 값은 얼마가 되나요? 3분의 2가 되죠. 3분의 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아까 몰랐던 b의 값을 y 절편까지 다 구했죠. 그죠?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분의 2. 정답은 3번이 됩니다. 자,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하고 약간 좀 까다로운 문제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18번 문제는 그다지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그러나 굉장히 잘 나오는 문제죠. 자, 한번 해봅시다. 자, 1번 요 식이 b, 2를 지난다 했죠. 굉장히 쉽다, 그죠? x 대신에는 b를 넣고 y 대신에는 2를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식은 x 대신에 b를 넣고 y 대신에 2를 넣으니까 이렇게 되죠. 그러므로 b의 값은 얼마가 나옵니까? B의 값은 4가 나옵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그죠? 자, 마찬가지로 이거를 2번 식에도 대입을 해야 되겠죠. X에 b를 넣고 y에 2를 넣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미 b가 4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4,2를 넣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4를 넣으면 x에 4를 넣으면 8 더하기 y에 2를 넣으니까 2a는 14가 됩니다. 그러므로 2a는 넘어가면 6이 되고 a는 3이 됩니다. 자, 그러므로 문제에서 뭐를 구하랬죠? AB의 값을 구하랬으므로 AB의 값은 12가 되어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19번 문제도 굉장히 쉬운 문제 같습니다. 자, 직선 L의 X절편은 마이너스 5이다. 1번은 정확하게 맞죠. 자, 그 다음 2번을 보면 직선 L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다. 직선 L의 기울기를 여러분들 기울기를 잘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한 번 더 해볼게요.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다. 그죠? 그러면 X는 지금 마이너스 5가 0이 되었기 때문에 5 증가하였고 역시 y도 5 증가했죠. 그러므로 2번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 아니라 1이 됩니다. 그럼 바로 2번이 바로 정답이죠. 그런데 3번, 4번, 5번도 보면 3번 1, 2, 4분면을 지난다. 정확하게 맞습니다. 5번 L과 M은 Y절편이 모두 5이다. 다 맞습니다. 그럼 4번만 잠시 설명을 하면 지금 4번의 직선 M은 마이너스 3x 3분의 5x 플러스 5이다. 이것도 기울기를 한 번만 살펴볼까요? M은 보면 요 점이 이렇게 이동이 되어 있죠. 그럼 지금 3이 0으로 되었으니까 마이너스 3만큼 x가 변화가 되었고 거꾸로 갔죠. 그죠? 그 다음에 지금 y는 5 증가했기 때문에 플러스 5가 되죠. 그러므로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5가 맞습니다. 그래서 4번이 맞죠. 그래서 아까 예고했던 대로 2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